아, 역시나 오늘도 많이 바쁩니다. 지금 여기는 전시장 또 우리가 물건 나무 많은 거 무지 많죠? 무지 많은 거 다 이렇게 다 정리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아다시피 긴게 무지 많이 나갑니다. 긴게 딱지 붙여놓은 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저께만 해도 8장 팔았어요. 긴 거. 어제만 해도 긴 거 8개 팔았습니다. 붙여놓은 거 맞죠? 저쪽에도 많고. 사실 긴 거 필요하시면 저희 회사 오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왜? 저희 회사는 원자재사이기 때문에, 원자재사는 뭐겠습니까? 좋은 제품 잘 만들어야 되겠죠? 좋고 저렴하고. 그런 회사에 우리 회사 오시면 언제든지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.
그대의 사랑은 너무 힘들어 그 속을 알 수가 없어. 가까이 가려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곁에 있는 사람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.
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. 첫 번째가 건조, 두 번째가 가공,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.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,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.